아.
어, 메구미 대롱대롱.
어, 이거, 이거 들어왔다.
어, 이쁘다.
세가 아크릴. 자꾸 삑삑거려. 왜?
메구미 식신 백.
아. 이게 더 귀여운데?
무서워요.
에?
이거 옥견 둘이 합체한 개예요?
맞아, 그런 것 같아요.
좀 무섭게 생겼네.
이거 어때? 이거 앙앙구미 포드. 이거 어때?
귀여운데? 핸드폰에 달고 다니면 어울리겠다.
어, 그 안에 딱 넣으면 되겠다.
이렇게 데리고 다니면 되겠다.
오, 엄청 많은데?
이거랑 이거랑 왜 가격이 달라요?
이거 그냥 파샤 아닌 것 같아. 클리어 파샤 코레 이런 것 같아. 이 디자인 아니에요. 제가 아는.
아, 클리어 버전이야. 이거
아...
귀엽잖아.
나중에 일기 시작하면 꼭 사서 사야지. 지금은 사고 싶지 않아.
헐, 이거 다 귀엽다. 아니, 이거 히메노가 레전드 귀여운데 근데 사무라이 헤드가 있어요.
만 오백 원. 아! 사무라이 소드 아니야? 아, 이거 너무 야성적인데, 체인소맨?
사무라이
뭐야, 근데?
에폭시 팝 그립이라는데?
근데 뭔지를 알려줘야지. 뭔지도 모르고 사라고 지금. 이거 있다.
이거 이쁘다.
이거 피아노 치는 건가 봐. 이 뭐야? 밑에도 귀엽다. 아, 뭐야? 이거밖에 안 남은 거예요? 아, 이거 말고. 나 하얀색. 근데 우리 집 애기들은 고등어 아니란 말이야.
약간 두통머리 좋아하시네?
너무 귀엽지 않아?
나 누구 될 것 같아? 나 이 얼굴 봐.
근데 내가 좋아하는 애는 아직 애니 안 나와서 그런가 굿즈가 하나도 없.
정말 난 까마리 좋다 그랬잖아.
아니야, 오히려 좋아. 어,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, 호시나?
이거 얘네보다 캐릭터 귀엽게 그렸어.
나 슈노케를 좋아한 게 처음이야. 헉, 뭐야? 아, 근데 왜 이렇게 이마를 훤히 까고 있지? 우리 아직 이 정도로 친하진 않은 것 같은데. 지금 그거 나한테 보여주는 거예요? 어필?
네.
<laughs> 은근슬쩍 어필? 가 말한 거 진짜 웃겼는데. 그러니까 내가 얘 좋다 그랬는데 자기 움자를 봤는데 머리가 회색이더래. 뭐지? 이랬는데 <laughs> 오사무였어.
다른 사람이라니.
그래서 나한테 쌍둥이냐고 물어보더라고.
청소하는 컨셉이
이거 책상에 세워놓으면 내 책상에 얘가 닦아주나?
그냥 책상이 하나의 짐이 더 되는 거야.
왜? 어, 왜 안 닦아줘요? 닦아주면 사고 싶어. 거기가 나을 것 같아, 여기가 나을 것 같아.
아, 어렵네. 그 스티커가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우와.
우리 오빠가.
우와. 아, 다 같이 저러고 있으니까 좀 웃기다. 밑에 자빠지겠다.
어, 뭐야? 얘 뭐야? 얘 너무 드러누워 있는 거 아니야? 안방이세요?
칠 센티미터에 열일곱 개 만들이면 좀 비싸겠다.
너무, 너무 비...
이거 귀엽지 않아요?
<laughs> 나 꼽주는 거 같은데 지금?
빙그레, 빙그레 로이.
어?
그냥 막 나오네. 어, 크롬인가 봐.
크롬인가 보다. 오.
오, 좋네.
다행이다. 나 시나모롤 뽑고 싶은데.
시나모롤 느낌. 하나 더 뽑으면 누구 나올까?
이 사람 자기는 안 뽑으면서.
저, 저 하나 뽑아봐요. 이거 귀여운 거 같아.
좋아요. 되게
어, 크롬이, 또, 또 크롬이.
오, 한 번 더 안 하길 잘했다. <laughs> 예, 커플.
그러게.
미쳤다. 쇼미더머니 나가야 될 듯.
힙합.
근데 메뉴가 별로 없어.
나는
저기 저기 저거 있어. 생일 메뉴.
나 꽃도 생일 음료 맛있겠다.
근데 먹고 싶은 게 없는데. 나 바닐라 메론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? 오, 렌티큘러네?
끝내.
축하 축하.
자성일런데?
<laughs> 아니 그거를 보장하지 않은 게
왜 자성, 왜 자성을 주는 거지?
<laughs> 예민해.
토모야 이쁘다. 히오리 봐요, 히오리.
어, 님이 좋아하는
아, 다 이쁘다.
안경 안 썼다.
아, 저거 드라마 촬영 중이라고. 영화 촬영 중.
어, 저기 있다.
어, 코가다, 코가.
음. 어, 잠깐만. 이 띠부실 널어주면 안 돼?
있는 김에 한번.
귀여워. 와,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
뭐야?
어, 뭐가 이렇게 많아? 잠깐만. 어, 뭐야? 잠깐만.
어, 그만큼.
어. 어, 귀엽다. 와. 나 약간 요 이 외꺼풀 같이 생긴 게 좋아.
그것도 둘 다 not for sale이에요. 귀한 거라고.
오. 어!
이게 님이 최종으로 고른 금발이.
금발이 복합. 늦떡 좋은 점. 친구들 이런 거 그냥 <laughs> 줌.
예.
우와, 미쳤다. 헉, 미쳤다.
그지? 완전 이쁘지?
왜 이렇게 반짝거려?
주문이에요?
음.
안 되겠다.
아싸. 예, 감사합니다.
좋아. 노로야 멈춰요.
친구 아들 냄새 좀 맡아보자.
친구한테 향수 냄새.
음, 남자네? 그렇게 안 봤는데?
아가가 스킨, 스킨 쓴 아가 같아.
아빠 스킨향인데 이거? 아니, 한 명은 아빠 스킨인데 한 명은 이거 해도 되는 거. 되게 많이 나온다.
음, 그니까 이거 좀 샌다. 빨리 날아가겠다.
너 되게 통 큰 남자구나. 통 큰 베이비.
좀 뭐, 빠니. 빵.
음, 네 냄새 어때? <laughs> 매입해야겠다, 아무래도.
눈치 보지 말지. 에.
네 친구한테 가서 전해줘.
에. 그런 친구 둔 적 없는데. 네, 좋아 보여요.
보이나요? 아, 덥다. 근데 또 앉으니까.
이거만 얼른 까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아츠모. 아츠모.
힘들어요. <laughs> 어?
저기요.
삼 번인 거 보면 카라스노?
삼 번? 히나타.
오, 오, 진짜다.
투샷이야. 십일 번.
어?
어, 하나카.
타나카. 어, 이거 혹시 카라스노 팩? 어? 어? <laughs> 목소리 개크.
복시코. 복시코. 너무 놀랬다.
와.
얘가 이십 번이었거든요?
금발의 가오.
금발의 가오.
아싸.
예.
아싸. 어, 잘생겼어, 심지어.
잘생겼어.
어, 어. 그냥 까버렸어.
저기요.
죄송해요.
긴장감 어디?
왜 회색이에요, 친구?
왜 회색이에요, 지금?
봤어요. 왜 회색이에요, 친구입니다. <laughs>
칠 번 카라스노. 아, 특히.
어, 치키다.
어?
어? 어, 어, 보쿠토다.
포포토. 예.
어, 오늘 좀 괜찮은데?
오, 되게 좀 괜찮은데.
근데 이 팩이 다 괜찮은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
중복만 없으면 되고. 아, 근데 내가 뽑고 싶던 그 애기 그거 안 나온다.
애기 two shot.
어, 스가다.
오, 스가, 어머, 스가 너무 잘생겼다. 스가 너무 잘생겼다.
어, 이거 사진 뭐지? 찍는 사람 사진? 좀 비켜주실래요? <laughs> 갑자기 너무. 어, 어, 다이치다.
오, 다이치! 다이치! 다이치 멋있다.
어, 키타다.
오!
어, 이거, 어, 이거 약간 울먹하고 있는 장면이야.
어떡해.
어? 지금 마코토가 슬퍼서 떨어졌는데요.
어떡해. 아츠모가 한 명밖에 안 나와서 그래.
아니요, 괜찮은데, 이 정도면?
좋은데? 이번 라인업 좋은데? 예.
아츠모 나와서 좋아.
오, 다 좋게 나왔는데, 이번에 진짜?
아, 그 애기 근데 안 나왔다.
애기는 조금 아쉽다.
네코마가 한 장도 안 나왔어.
그러네? 근데 코마도 있는데.
오늘 코가를 많이 줬기 때문에.
스가요.
스사? 왜 이건 너무 희분떡이에요?
예.
이거 원뿔원인데 왜 거절하세요?
예. 스가가, 스가가 잘생겼어.
왜? <laughs> 알겠어. 이거는 줘야겠다.
예. 베풀면 복이 와요.
아니, 안 나올 것 같아. <laughs>
겐지? 겐지가 나와야 돼.
어, 겐지 나왔으면 좋겠는데.
근데 한 개에서 카라스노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.
그렇긴 해.
사천 원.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.
그죠? 그죠?
안 사면 내가 살게. 아, 근데 안, 아는 학교가 목표임.
님 아직 어디 어디 알아? 네코만 알죠?
아, 네코마까지.
맞지? <laughs> 하나 하는 걸로.
하나 남아서.
괜찮다. 아까 안 샀으면 나 이거 샀다.
여기서 세 장을 살래.
진심 걔 고뇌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왜 이렇게 심각해?
아, 이런 거 쿨하게 뽑아야 한다.
코르트.
한 장.
제발 아키 한 장만 쿨하게 뽑아야 한다.
오, 심각하게,
제발 아키 한 장만.
오, 심각하게 고르는데 나오겠지.
아키 한 장만. 과연 라코가 나와줄까?
과연 엄선한.
엄선해서 고른 여기서 라코 안 나오면은 프리먼즈야.
어? 어? 프리먼즈도 있었네?
그러니까 이게 삼십이 종이었던 거야.
어. 어쨌든 귀가 없는 애는 잘 골랐네요.
조금 황당한데 그래도 프리먼즈 귀여우니까 괜찮아.
아, 얘 표정 봐. 아, 너무 귀여워.
이게 뚫려 있어서 아키 한 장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
어, 사... 네, 나오겠지. 난 이게 이쁜 것 같아.
아, 나 그거 갖고 싶어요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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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바로 나왔어.
이럴 수가.
아, 이거 근데 진, 아이고, 이거 진짜 이쁘다.
이거 진짜
어, 레전드. 오늘 뽑기가 좋은데?
오늘 괜찮은데?
오늘 괜찮은데?
오늘 복권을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뒤에도 있네.
일본도 브이에스 체인스.
어, 뭐야? 어, 이거 이일러가 탐나. 나는 이, 오히려 이일러가 탐나. 얘, 얘 꽁지머리 봐.
너무 귀엽다.
장 보는 거. 오, 잘 샀다.
어, 이거 참.
근데 이제 바로 또 옆에 있는 거 <laughs> 나오는 거 아니야?
이제 막 마키만, 마키만 안 나.
응.
어? 아키 하나만 더 나와줘라.
아, 히메노 나왔으면 좋겠다.
히메노.
아키 나왔으니. 어?
어? 이 이름이 뭐더라?
어, 얘 그거다. 뱀, 뱀, 뱀. 사무라이 친구.
맞아.
다시 넣는 거 봐.
짱짱.
아키 나와라.
어! 덴지다! 근데 뭐 하고 있는 거야?
쟤 뭐 하고 있는 거야?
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?
뭐지? 무슨 자세야 이거?
이거 뭐 하고 있는 거지? 저, 뭣도 모르고로.
키시베랑 싸우는 장면이네. 음, 전 얘 하나 샀습니다. 과연.
과연,
근데 까도 안 보이는 거 아니야? 어? 잠깐만.
어? 뭐 색깔이 아오바주사이 아니에요?
아,
아오바주사이.
그런가? 안 보여.
몰라.
그 화면으로 보니까. 어, 아닌 것 같은데? 다테공고 아니야?
다탱가?
다테공고에 남친 하나 만들어야겠다.
공고 남친 만들라고요? 아, 다테공고. 님이 원하는 건?
이게 카라스노. 이게 네코마.
카라스노.
근데 이게 뭐라고 써있는데? 안 보인다. 뭐지? 이게 아오바조사이고. 이게 다테공고. 이게 시라토리자와. 호쿠로다니가 있을 텐데 여기 중에? 모르겠네. 이게 호쿠로다니인가 보다.
아, 이게, 이게 후쿠로다니 맞아요. 두 번째 글자가 쿠로예요.
이게 부왕인 거 보니까. 호쿠로다니랑 그러면 요 둘 중에 하나가 이나리자키인 것 같은데.
후쿠로고.
어, 이거다.
칠.
여우 모양 이나리자키.
아, 그러네, 그러네.
다테공고에 남친 하나 만들게요.
네.
남친도 없는데 배지 훔친 사람들. 남친이 있어야 합법적으로 얻은 사람 되는.
맞네.
어, 블로커 있거든. 키 엄청 크네.
아오.
걔랑 사귀어야지.
그래요. 좋은, 좋은, 좋은 인연이 되길 바래요.
<laughs> 일방적으로. <laughs> 일방적으로.